올해도 어김없이 잡초와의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귤 껍질 종류가 토양을 비옥하게 한다고 해서 이 오렌지 껍질을 버리지 않고 모아두었습니다. 그리고 잘게 잘라 줍니다. 흙에다 넣고 섞어 줍니다. 그래서 요즘은 오렌지 껍질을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밭에다가도 간간히 뿌려주고 있습니다. 물 한 250ml 3컵 정도랑 오렌지 1개 분량의 껍질을 넣고 끓여 식혀 스프레이에 넣고 해충 예방을 위해 식물에 뿌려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진딧물이나 개미, 모기 이런 해충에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모종을 사서 심은 아삭이 상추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4월 26일 날 심은 상추를 5월 18일에 첫 수확을 합니다. 잎이 많아서 그냥 따주기로 했습니다. 아직 벌레도 먹은 것은 하나도 없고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상추는 처음 키워봤습니다. 이렇게 따보았습니다. 그리고 2차 수확을 합니다. 5월 27일 날. 근데 이렇게 겉 잎이 이렇게 하얗게 변하면서 시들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따줬어야 되나 그런 생각도 들어봅니다. 허브 페파민트랑 박하를 같이 심었었는데 각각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폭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물도 엄청 많이 먹고요. 대단하게 잘 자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